참여닭 30마리는 모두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몇 마리가 알을 품어 6마리의 귀여운 병아리도 태어났습니다. 아직 태어날 병아리도 몇 마리 더 있습니다. 새로 태어난 병아리는 이번 프로젝트의 대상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미 닭이 보호할 때까지만 기르고 독립하게 되면 다른 닭장으로 보냅니다. 프로젝트에서는 30마리의 닭만 기릅니다. 그럼에도 병아리를 낳고 기르게 하는 것은 닭의 습성대로 최대한 자연스럽게 기르기 위한 것입니다. 참여 회원 중에서 병아리를 직접 길러보고 싶은 분이 있다면 병아리를 무료로 데려가실 수 있습니다. 계속 기르셔도 되고 나중에 다시 농장에 맡기셔도 됩니다. 지난 달과 같은 회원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모든 회원에게 1회차 달걀을 보냈고 지금은 2회차 달걀을 보내는 중입니다. 이전에 비하면 조금 더 큰 달걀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제 초란을 낳는 시기가 거의 끝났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우리 닭은 재래닭에서 유래한 닭이라서 시장에서 보는 것처럼 큰 달걀을 낳지는 않습니다. 이달에는 계획보다 많은 돈을 지출했습니다. 참여 회원 수에 비례해서 택배 비용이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참여 회원이 많은 만큼 관리비 수입도 늘어나기 때문에 계획에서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잘 진행되고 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지난 달에 많이 늘어났던 투자금은 다시 제자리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달에도 얘기했듯이 그럴 수도 있는 일입니다. 시장은 늘 그래왔으니까요. 이렇게 될 줄 미리 알았다면 좋았겠지만 우리는 미래를 알지 못합니다. 그저 자리를 지키고 우리가 할 일을 열심히 하면 됩니다. 나머지는 시간이 해결해 줄 것입니다. 혹시 배송받은 달걀에 문제가 있거나 깨진 달걀이 있다면 이메일 혹은 전화로 연락주세요. 문제가 있어도 연락을 주시지 않으면 바로 잡을 수가 없으니까요. 달걀 배송 순번은 프로젝트 홈페이지 운영 상황 메뉴에 공개되어 있습니다. 1회차 배송 완료 후에 일부 조정되었습니다. 다음 배송 일자도 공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고 혹시 순번 조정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최대한 맞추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배송 순번은 로그인하지 않으셔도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달 연속 관리비가 입금되지 않으면 참여 회원 자격을 잃게 됩니다. 분양비는 반환되지 않으며 이후 참여 회원이 되려면 분양비를 다시 입금하셔야 합니다. 관리비가 입금되지 않았다고 해서 알림을 드리지는 않습니다. 언제든 취소할 수 있도록 부담을 드리지 않기 위함입니다. 이 점 참고하셔서 원하지 않게 참여 회원이 취소되지 않도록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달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